아니, 매번 목표 정하고 계획 짜놓고 심지어 시간표까지 다 짰는데 실행을 안 해요. 기껏 이쁘게 노트에 적거나 노션에 플래너 다 만들어 놓으면 뭐해요. 며칠 안 가서 흐지부지 되는데 이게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왜 실행을 안 하는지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눈에 보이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이것만 제대로 해도 실행하는 게 문제가 없는데. 오늘도 열심히 살아보겠다고 놀 때 쉬면 그만큼 뒤처진다 생각해 스스로 엄청 열심히 살겠다 다짐했는데 막상 목표도 세우고 하루 루틴까지 짰지만 실행이 안 될 때가 있으시죠? 저도 오늘은 계획대로 다 해보겠다고 다짐 또 다짐했지만 막상 책상에 앉으면 책상이 지저분한 게 보이고 일하다가도 유튜브 들어가게 되고 자꾸 딴 생각나고 그랬습니다. 왜 이런 상황이 반복되지? 하고 어차피 딴 생각난 김에 원인에 대해 생각을 하다 보니 딱 하나 제가 빠뜨린 게 있더라고요. 그건 바로 명확한 실행 조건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명확한 실행 조건이 뭐냐고요? 간단히 말해 당장 해야 될 첫 번째 일이죠. 아니, 계획은 다 짰는데 실행 조건이 없다는 게 무슨 소린가 싶으실 거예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보통 목표를 설정했으면 노력해야지 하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하시면 어느 순간 흐지부지 해져버려서 안 하게 됩니다. 스스로 목표가 너무 멀게 느껴지고 언제 달성하나 답답하기만 하거든요. 근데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렇게 목표는 열심히 세웠는데 흐지부지 해져버리는 이유를요. 여러 시행착오 끝에 제가 찾은 답은 바로 눈에 보이지 않아서입니다. 목표라는 건 처음에 너무 멀리 있습니다. 그리고 당장 해야 할 걸 머릿속에서 생각만 하고 있으니 눈에 얼마나 완료했나 보이지 않아서 어느 순간 포기하게 돼버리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 목표를 간단하게 달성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목표 달성 3단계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가장 달성하고 싶은 목표를 적는다. 두 번째, 목표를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바로 실행 가능한 일까지 간단하게 나눈다. 세 번째, 실행한다입니다. 이제 하나씩 설명드려 볼게요. 달성하려는 목표가 없으면 뭘 해야 할지조차 모르죠. 그러니 내가 진짜 원하는 목표를 우선 설정합니다. 저의 경우엔 간단하게 해외여행 가는 것부터 원하는 직무로 이직까지 다양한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했습니다. 이번엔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 한 달에 책 2권 읽기를 목표로 설정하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목표를 정했다면 이 목표를 나누면 됩니다. 한 달에 책 2권 읽기라면 바로 이해하기 쉽게 숫자로 표현해봅니다. 예를 들어 30일에 2권을 읽으면 100% 달성이죠. 그리고 한 권은 15일 동안 읽으면 됩니다. 15일 동안 한 권, 한 권이라는 게 책마다 다 다르니 내가 읽을 책의 페이지 수도 확인을 해봅니다. 예를 들어 대충 300장을 했을 때 15일간 300장만 읽으면 됩니다. 이걸 하루 단위로 나누면 20장이죠. 20장이 너무 많다 싶으면 아침, 저녁으로 10장씩 나누던가 아침, 점심, 저녁 땀날 때 조금씩 읽는 걸로 해서 6, 7장씩 읽던가 하는 방식으로 매우 쉽게 할 수 있는 일로 만드는 거예요. 왜냐면 너무 욕심부려 처음부터 목표를 많이 설정하면 하다가 지치는 일이 발생하거든요. 그러니 최대한 쉽게 만들어서 목표를 마치 습관처럼 만드는 거죠. 그럼 숨 쉬듯 목표를 수행하고 목표 달성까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 최대한 작게 쪼개는 작업까지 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실행하면 됩니다. 근데 실행이 제일 어려운 거죠. 이렇게 계획을 했는데도 실행을 안 하게 된다. 이게 저도 고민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민해보니 눈에 바로 보이는 게 없어서 안 하게 되는 거였습니다. 생각은 하고 있지만 우리가 목표 하나만 가지고 사는 게 아니잖아요. 일상적인 일도 있고 업무도 하고 다른 바쁜 일도 생기고 하다 보니 우선순위에서 밀리게 됩니다. 그 결과 목표를 잊고 말죠. 공들여 계획만 세우게 되고요. 그래서 이걸 잊지 않기 위해 저는 실행노트를 작성했습니다. 실행노트는 간단해요. 내가 작게 나눈 목표를 적는 노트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아무 노트에다 적었어요. 근데 아무렇게나 실행 목표를 적으니까 이게 해야 하는 일이랑 안 해도 되는 일이랑 막 섞이더라고요. 심지어 아무 노트에다 적으니 내 목표가 마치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대충 접은 종이, 휘갈겨 쓴 글씨며 딱 공부하려고 책상에 앉았는데 지저분해서 결국 중요한 일에 집중 못하는 결과만 생겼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높일 수 있는 노트를 찾다 보니 이 태스크 매니저 100이라는 노트를 찾았습니다. 지금이 연초면 사실 다이어리를 사서 쓰면 되는데 연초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다이어리나 플래너를 사는 게 좀 애매한데 이 태스크 매니저는 100일간의 실행 계획만 적으면 되도록 만들어진 심플한 노트입니다. 날짜도 내가 마음대로 적을 수 있어 1월 1일 같이 특정 날짜에 연연하지 않고 언제든 쉽게 시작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앞에는 시작 날짜를 표시해두고 중요한 목표나 일정을 중간 포인트로 적은 뒤에 처리해야 될 일, 당장 해야 될 일, 책으로 말하자면 오늘 읽어야 할 작은 분량을 단위로 표시합니다. 이전에 일반 노트에 적었을 땐 칸이 많다 보니까 생각나는 대로 막 적었었는데 실행 노트는 칸도 적절하고 앞에 실행 시간을 적는 부분도 있어서 나에게 중요한 일을 선별해낼 수 있습니다. 왜냐면 불필요한 것만 적다간 줄이 모자르니까요. 목표 달성이라는 것에만 집중할 수 있게 효율을 높인 노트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작성한 일정을 책상에 가장 눈에 띄는 곳에 두기만 하면 끝입니다. 왜냐면 눈에 띄는 곳에 두면 자꾸 눈길이 가서 쳐다보게 되거든요. 그러면 스스로 좀 게을러지다가도 오늘 할 일이 진행되지 않았다는 게 눈에 보이니 스스로 동기부여가 돼서 결국은 오늘치 목표를 다 달성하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목표 달성을 좀 더 잘하는 팁을 드리자면 아침에 오늘 할 목표를 적어놓은 뒤에 목표를 완료하거나 저녁에 한꺼번에 완료한 목표를 이렇게 쭉 그어서 지워주는 겁니다. 그럼 오늘은 목표를 얼마나 달성했나 한눈에 보이거든요. 좀 더 눈에 들어오게 하고 싶다면 이렇게 몇 프로를 달성했는지 퍼센트를 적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앞에 100일 페이지엔 처음 목표 달성을 시작한 날을 1일차로 몇 프로씩 달성했나 숫자를 써주는 게 한눈에 보기 쉽습니다. 목표 달성을 하다가 좀 게을러지거나 울적한 날에 내가 해왔던 과거 흔적들을 보면 좀 기운이 나거든요. 저는 이런 방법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직무로 이직도 하고 저축도 하고 자기계발도 하는 등 여러 목표를 달성해왔습니다.
목표라는 건 결국에 달성하기 전까지 무의식적으로 반복하게 만들어야 된다 생각해요. 그리고 그만큼의 보상도 있어야 하고요. 저는 목표 달성이라는 습관을 만들기 위해 이 실행노트를 찾았고 달성률을 기록해 스스로에게 정신적인 보상을 줬습니다. 단지 이 노트에 적기만 했는데 안 하게 되는 목표에서 하고 싶고 이루고 싶은 목표로 바꿨죠. 지금도 오늘 달성한 목표들을 줄 긋고 지워서 달성률을 올리고 싶습니다. 어느 순간 실행이 즐거워지더라고요. 오늘 제가 사용한 이 노트는 찾기 쉽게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로 남겨놨습니다. 여러분도 목표 달성을 위해 실행을 즐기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노트 한 권으로 실행력이 이렇게 달라지는 걸 직접 경험해보셨으면 하거든요. 다 같이 남은 하반기 목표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